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희는 한일 갈등 타파연대에서 나왔습니다. 예, 저는 이 갈등 타파연대의 대표를 맡고 있는 최덕호입니다. 여러분들이 구글이나 네이버에 검색어 치시면 됩니다. 한일 갈등 타파연대 들어오시면 홈페이지에 저희들이 주장하는 내용들이 구체적으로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정부 청사, 여기 서울 청사입니다. 여기 앞에 매주 한 번씩 수요일 날 이렇게 찾아뵙고 그리고 저희들이 민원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출범과 함께 새로운 외교관계 수립을 위해서 저희들이 구체적인 자료를 현 정부에 제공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정권까지 역사적인 외교적인 사실관계를 전혀 국민들 앞에 정직하게 알리지 않은 그런 전 정권의 과오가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는 출범은 했지만 한일 관계는 개선하겠다고 말을 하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윤석열 정부의 외교적 스탠스는 매우 추상적입니다. 원래 이제 역사는 디테일한 데 악마가 숨어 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디테일한 부분을 계속 윤석열 대통령에게 전달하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전 정권을 향해서 저희들이 투쟁 일변도의 그러한 시위와 집회를 했다면 정권 교체와 아울러서 지금 정부 청사를 찾아서 바로 이러한 역사적 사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 근처에 오면은 광화문에는 미군 철수를 주장하는, 그 다음에 일본과의 관계 개선을 방해하는 그러한 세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때로는 빨간 조끼를 입고 때로는 노란 조끼를 입고 광화문과 그리고 일본 대사관 앞을 거의 점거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표현의 자유가 있죠. 학문과 사상의 자유가 있습니다. 저희들이 민주주의에 살고 있지만 우리가 국가보안법이 있는 이유는 원래는 아주 정상적인 나라라면 국가보안법 같은 건 없어져도 되죠. 그런데 한반도는 북핵 미사일 앞에서 매우 위기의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러시아는 핵무기를 쓰겠다고 공공연하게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북한의 김정은이는 푸틴을 이어받아서 공공연하게 이번에 7차 핵무기 실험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 마당에 광화문 네거리와 일본 대사관 앞에서 바로 미군 철수를 주장하면서 일본과의 관계 파탄을 주장하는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은 글자 그대로 반국가 단체의 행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꼼짝도 안 하고 법 앞에 꼼짝도 안 하고 여전히 자유롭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주장하는 내용이 바로 일본은 군국주의로 부활하면서 따라서 저들의 부활을 저지하려면 한일 관계를 개선을 반대하고 미군을 철수시켜야 된다. 그렇게 해서 한반도를 통일하는 방향으로 나가야 된다. 이런 얘기인데 그들이 요구하는 통일은 적화 통일입니다. 여러분들 통일 좋아하세요? 김정은이하고 같이 살고 싶으세요? 여러분들이 따뜻하게 아름답게 누리고 있는 문명의 삶을 김정은과 같이 나누고 싶으십니까? 김정은은 3대 세습 왕조 정권입니다. 북한의 김정은을 두고 좌파니 진보니 하는 얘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왕조 국가를 두고 누가 진보니 좌파니 그래요. 전 세계 전무후무한 왕조 세습 국가가 북한입니다. 그런 북한을 추종하는 세력들이 일본 대사관 앞에 위안부 동상을 내세워서 데모를 하고 있고, 그리고 바로 용산의 징용 노동자 동상을 앞세워서 미군 철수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징용 동상과 위안부상을 앞세워서 미군 철수와 한일관계 파탄을 주장하는 그들의 배후에는 누가 있을까요? 배후. 네, 조총련이 있습니다. 조총련이 바로 그 위안부 단체의 김학순 할머니라고 계시죠. 그 윤미향이가 앞세운 김학순 전 위안부 할머니가 장학금을 누구한테 줬어요? 예, 조총련계의 조선학교에 장학금을 전달했어요. 또 위안부 사건을 거짓말로 탄로난 요시다 세이지가 바로 누구예요? 공산당원. 요시다 세이지는 공산당원 후보로 지자체 선거에 나왔다가 낙선했지만 그것이 바로 공산당 소속이에요. 공산당원이 아니면 공산당 후보로 출마할 수 없어요.
그리고 이번에 일본 군마현의 징용 노동자 추모비가 일본 최고법원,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대법원 판단에 의해서 지금 철거되게 됐어요. 근데 그 군마현의 추도비를 보호하는 모임의 변호인 단장이 누구냐 하면 바로 조총련과 불법 정치헌금을 받아가지고 참의원 부의장에서 사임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조총련의 배후엔 또 누가 있어요? 네, 북한이 있죠. 그러니까 지금 광화문 네거리에 주한미군 철수와 한미관계 파탄을 주장하는 세력들, 그들은 조총련과 북한과 다 연결이 됐다고 봐도 무리가 하지 않고, 그래서 그 말을 줄여서 우리는 종북 세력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임기를 제대로 정상적으로 마칠 수 있느냐? 이거 의문이에요. 왜냐하면 윤석열 정부는 문재인 정권이 키워놓은 종북 세력들이 지금 도무도 당당하게 떵떵거리며 연일 대통령 관저 앞에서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개인 그 주택 앞에서도, 아파트 앞에서도 데모하고 있죠. 지금 한국 정부가 처한 상황은 외우내환입니다. 밖으로는 바로 우크라이나 전쟁과 북한의 핵미사일이라고 하는 이러한 점증하는 위기 앞에 놓여 있고, 내부적으로는 종북 세력들이 윤석열 정부를 탄핵하기 위해서 바로 미군 철수와 한일관계 파탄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일본은 한일관계 개선에 오케이 사인을 보냈어요. 한국 정부가 교체가 되면서 바람직한 외교 스탠스다. 오케이 하죠. 그러나 구체적으로 과거사에 대해서 정리하기에는 여전히 길이 멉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러한 종북 세력들이 앞에 내세우고 있는 그러한 정치적 상징물이 징용동상이고 위안부동상이에요. 일본의 군마현의 징용 추도비가 불법으로 판단되어 철거될 위기에 철거될 것처럼 우리도 보조를 맞춰야 돼요.
그런 국제법적으로 양국 관계를 훼손하는 그러한 징용동상과 위안부 동상은 철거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가 유야무야하고 계속 지내다 보면 정권을 임기 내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지금 저들이 노리고 있는 것이 촛불이에요. 저들은 촛불을 횃불로 만들어서 정권을 전복시키려고 하고 있고, 바로 지금은 야당이 됐지만 거대 야당 또한 촛불을 만들어서 정권을 엎으려고 하는데 앞장서고 있어요. 먹고 살기 바쁜 대한민국 국민들 이거 어떻게 하겠어요? 윤석열 정부가 앞장서서 스스로 해결을 해야 됩니다. 아무쪼록 국민 여러분들의 관심과 그리고 윤석열 정부가 저 철옹성 같은 종북 세력들의 종북행위, 친북행위, 반일행위, 반미행위 이거 차단해야 됩니다. 그 길에 저희 한일갈등타파연대 계속 노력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